경기 만나보겠습니다. 팀플레이입니다. 팀플레이이기 때문에 분명히 변수는 있습니다. 그 변수를, 기본기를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이제 곧 경기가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12시 지역에 위치한 선수는 뽀록스 팀의 쭈꾸미 선수입니다. 3시에 위치한 선수는 랜덤 프로토스 소야 선수입니다. 5시에 위치한 프로토스 셀렉입니다. 앙상구 선수의 프로토스입니다. 11시입니다. 11시 저그 트래시 선수의 저그입니다. 같은 팀 9시입니다. 오소리 선수의 프로토스입니다. 랜덤 테란 동 선수의 테란은 7시입니다. 위치만 놓고 본다면 좌우가 됐는데 센터에 모이기에는 훨씬 더 뽀록스에게 앞서줍니다. 무엇보다 저그들이 붙어있거든요. 저그들이 붙어있는 게 가장 큰 변수입니다.
저그들이 붙어있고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좀 더 센터에 뭉치기가 쉬운 거는 뽀록스거든요. 그래서 캐논으로 조이겠다라는 겁니다. 투토스인 뽀록스 팀에서 테란 조이고 너 나오지 마, 어차피 bionic 못 나오잖아 를 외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저그 대 저그 저그 대 저그 라인, 그리고 테란토스 대 토스토스 라인이 된 건데, 따지고 보면은 저 뽀록스 팀에서는 위치운도 따라주는 게 아펙스는 help를 못 오지만 뽀록스는 help가 옵니다. 그래서 수비적인 스탠스를 취할 수밖에 없는 뽀록스입니다. 그래서 아펙스가 지금 수비적인 스탠스를 취할 수밖에 없고, zealot 합류 two 컬러입니다. Two 컬러입니다. Sunken 두 개째 건설 중. 그래서 위에 zealot이 빠져나갑니다. 왜냐면은 센터 테란만 막았기 때문에. 그래서 센터 교전, 센터 zealot 교전에서 훨씬 앞서. 그 위에 two 컬러 막을 수 있나요? Two 컬러 막을 수 있나요? Sunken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그 센터 교전에서는 확실히 아펙스가 조금 힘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zealot들이 11시가 몰렸기 때문에 확실히 그 부분을 이점을 가져가는 거고, 그렇다면 캐논 4개 조금 빠듯해 보이거든요. 캐논 5개째는 조금 빠듯해요. 진짜로 빠듯해요. 업그레이드 4업까지 돼야지 뚫을 수 있는 거거든요. 센터 들어갑니다. 캐논 라인 부수기 위해 들어갑니다. 센터 라인. 그거 캐논 라인 뚫리면 캐논으로 조이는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밀었어요. 센터 캐논 라인 밀었고 이러면 센터 합류합니다. 자, 근데 여기 조여놨어요. 못 나오게 조여놨습니다. 앙상호 선수가 확실히 조여놨는데 지금 이 two 컬러를 막는 게 문제거든요. Two 컬러 막을 수 있나요? 그 사이에 앙상 선수는 dragoon tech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소연 선수는 캐논 준비 중.
그래서 센터 라인 뚫겠다. 저그가 합류되도록 그냥 저글링 뛰쳐나오는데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갉아먹혔고, 근데 12시 비었어요. 12시 비었어요. 그리고 센터 교전에서는 아펙스가 그래도 힘을 냅니다. 그리고 6시, 12시 비었어요. 12시 비었습니다. sunken 없었기 때문에 빈틈을 만들어냅니다. 쭈꾸미 선수 빈틈 생겼고, 이러면은 드론 피해를 받았습니다. 드론 5개 남았어요. 4개. 이 상황에서 5시로 갑니다. 5시 dragoon 아직 사업되지 않았고 dragoon이 모이지 않은 상황. two 컬러를 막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드론이 훨씬 더 많아요. sunken을 3개나 지었던 것보다 이거를 못 막아요. 이게 3컬러입니다. 3컬러 혼자서 못 막거든요. 아, help가 옵니다만 이 dragoon들이 전재산인데 앙상국이 무너집니다. 센터를 잡았습니다만 테란을 조여놓지 못했고, 이 테란이 센터로 나오면서 이 힘으로 아펙스가 반전을 만들어 나가기 직전입니다. 여기도 무너졌어요. 12시 저그라인도 무너졌고 테란토스의 토스토스 라인에서 무너지고, 남은 거 영러시, 저글링 영러시, 쭈꾸메 영러시. 하지만 zealot들이 나옵니다. zealot들이 지키고 있어요. 집을 지키고 nexus 점사, nexus 점사. 여기 5시는 앙상구 선수는 정리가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3시는 9시는 정리됩니다. 오소리는 막았어요. 앙상국의 nexus는 날아갑니다. 미네랄은 좀 남아있습니다. probe만 좀 남아있고요. zealot이 합류하면 zealot zergling이 와도 이 zealot 하나에 막힐 것 같거든요. 드론 5개. 하지만 드론이 한 기 더 많은 트래시 선수입니다. 무엇보다 트래시 선수가 two 컬러를 막았고 저그 대 저그라인 교전 대치에서도 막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거고, 결국 이 경기는 아펙스가 잡았습니다. 4대0은 아니라는 거죠. 0대4 패배로 탈락하고 싶지 않다. 플레이오프의 힘을 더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싶다라는 것을 아펙스 팀이 보여줍니다. 최재!